안녕하세요, MJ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V80 3.0 디젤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은 현재 14만 킬로 주행했는데요. 차량은 검정색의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현재 판매가가 3,990만 원으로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외관과 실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샷입니다. 역시 두 줄의 데이라이트 너무 이쁘고요. 자, 기본 옵션이지만 전방 추돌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자, 19인치 휠이 껴져 있고요. 자, 실내 역시 아주 우아합니다. 자, 전동 시트에 walk-in 스위치, jog 다이얼 기어 패널까지. 뒷좌석 커튼이 있고요. Legroom 역시 넉넉합니다. 자, 또한 기본 옵션이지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차주분의 관리로 인해 뒷좌석 트렁크 매트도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외관과 실내를 모두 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에 대해서 더욱 궁금한 점이 많으신 분들은 엔카에서 차량 넘버를 조회하시면 더욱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MJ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